안녕하세요. 병원 마케팅 맛집TV 제이입니다. 아마 병원에서 광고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셨다면 이런 고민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그 의료기관에서 광고를 실시할 때 의료광고 심의를 받은 후 진행해야 한다는 것 정도는 알겠는데, 그 의료광고법을 하나하나 파고들 수도 없는지라 병원에서 홍보하고 싶은 문구로 신청해봤다가 이렇게 반려되는 경우가 종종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병원에서 자주 사용하는 문구이지만 의료광고 심의 시에 반려될 수 있는 문구 및 표현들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의료광고 심의는 대한의사협회 의료광고심의위원회 사이트에서 심의 신청과 수수료 입금까지 진행해 주신 후에 결과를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의료광고 심의 내용 중에 반려되는 내용이 없더라도 최소 심의를 신청하고 난 다음에 기본 한 2, 3주 정도는 소요된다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광고를 계획 중이시라면 빠른 시일 내에 신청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심의를 신청한 광고 중에서 광고법에 위반되는 표현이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재심의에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또다시 2, 3주를 기다려야 하는 불편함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의료광고법에 위반될 만한 문구는 없는지 제대로 검토를 해보시고 심의 신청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제일 간단하게 생각을 하자면 이게 환자를 현혹시킬 수 있는 단어들은 피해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 최상급 표현 다 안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최고, 최초, 최첨단, 최신과 같은 이런 최상급 표현은 피하는 것이 의료 광고 심의를 신청을 하셨을 때 한 번에 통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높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의과들에서 무통, 통증이 없다, 혹은 부작용이 없다, 아니면 절개를 거의 안 한다, 최소의 절개를 한다, 이런 식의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 표현을 사용을 하시는 경우에도 의료광고법에 위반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객관적인 근거가 제시되지 못하는 표현들은 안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환자 유인 소지가 있는 문구들은 가급적이면 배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만 례 이상 시술, 몇만 명 이상의 선택, 땡땡 지역의 1위 병원, 이런 식의 특히 이제 이런 시술 횟수에 따라서 이제 원장님들께서 나는 이만큼 임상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어라는 걸 좀 강조하고 싶으신 마음은 알겠으나 이제 이런 횟수들을 제대로 증명을 할 수 있냐라는 것 때문에 이제 보통 이런 횟수를 넣었던 광고 같은 경우는 거의 반려되는 경우가 많아서 가급적이면 이런 표현들도 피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어떤 분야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표현도 쓰고 싶으신 마음은 제가 십분 이해하지만 의료광고법상으로는 사용하실 수 없는 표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환자 입장에서는 뭔가 이렇게 전문적으로 진료를 하고 치료를 한다라는 표현을 이제 접하면 더 신뢰를 가지고 그 병원을 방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장님 대부분께서 이런 표현을 원하시지만, 근데 이게 이 전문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함부로 사용을 하실 수 없는 단어거든요. 의료법 제3조 5항에 따르면 그 전문이라는 단어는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 전문 병원으로 지정한 의료기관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에 있어서 전문병원으로 보건복지부를 통해 이렇게 지정을 받은 의료기관이 아니라면 어떤 분야의 전문이다 이런 식의 표현으로 광고를 하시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이제 뭐 어떤 의료진이 나는 뭐 정형외과 전문이야, 뭐 무슨 성형외과 전문이야 이런 식으로 전문의 자격을 취득하신 원장님께서 전문의라는 내용을 이제 광고하시는 것은 의료법 위반은 아니니까 이 전문에 대한 표현은 조금 구분을 해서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께서 의료광고법을 다 공부를 하실 수 없으니까 의료광고법에 있어서 조금 어느 정도 숙지가 잘 되어 있는 병원 전문 마케팅 회사와 업무를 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조금 효율적으로 광고를 진행을 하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의료광고법이나 혹은 광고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저희 이노메디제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